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글입니다. 네, 오늘 보글이가 좀 달라졌지요? 네, 나름대로의 보글이 팬들이 이 머리 색깔이 너무 우중충하다 해서 제가 이렇게 좀 화려한 색깔로 변신을 해봤습니다. 어울리나요? 아, 네. 안 어울린다고요? 보지 마세요. 네. 어울리기를 바라면서, 네, 붉은색 이렇게 조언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다음에 노란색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오늘은 보글이가 왜 왔느냐? 고려의 역사를 하다 보니까 대표적인 전쟁들이 있어요. 뭐 왜구가 막 자꾸 쳐들어오는 거는 떠나서 거란과의 전쟁, 몽골과의 전쟁, 그 사이에 여진과의 전쟁이 있어요. 근데 그 내용이 빠져 있어서 조금 안타까워서 여진과의 전쟁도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보글이가 왔습니다. 그런데 단어 선택을 좀 우리가 새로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보통 뭐라고 하냐면 고려의 여진 정벌이라고 합니다. 근데 정벌이라는 말은 죄가 있는 어떤 무리를 무력으로 가서 공격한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역사적으로 물론 여진족이 우리를 이렇게 가끔 막 침범하고 막 이랬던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넌 죄가 있으니까 잘못을 이제 이런 시대는 조금 지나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목은 여진 정벌이 아니라 고려의 별무반과 여진과의 전쟁, 이렇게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고려예요. 자, 이쪽은 거란이 있었고요. 여기가 여진이 있었고 여기가 송나라입니다. 자, 우리 거란의 침입을 고려에서 잘 막아냅니다. 그러면서 이 고려가 아주 큰 나라로 성장을 하기 시작해요. 먹고 사는 것도 풍부하고 아주 튼튼한 나라가 됩니다. 심지어는요, 거란과 여진의 백성들이 자꾸 고려로 살러 들어와요. 이게 왜 좋냐면 그 당시에는 인구가 늘면 그만큼 나라 힘이 세지는 거예요. 국방력도 세지고. 근데 심지어는요, 송나라에서 관리를 하던 사람들도 오고, 일본, 여기 그리진 않았지만 일본에서도 고려로 이주를 해서 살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 반면에 여진은 어떤 상황이었느냐? 이 만주 연해주 일대 이 여진족들은 여러 부족으로 갈라지게 돼요. 이렇게 갈라지고 이렇게 갈라지고 이렇게 갈라져요. 그러면서 이 여진족들이 자꾸 고려에다가 조공을 바쳐요. 조공을 바친다는 것은 우리보다 더 위의 나라로 여긴다는 거거든요. 조공도 바치고 더 고려를 섬기는 거죠. 그리고 고려의 백성이 되고자 합니다.
처음에 생각을 해보니까 자꾸 여진족 애들이 우리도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합니다. 아, 이거 곤란한데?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요, 자연스럽게 인구가 늘어. 그리고 여진족들이 그냥 일로 오는 게 아니라 이 땅까지 고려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영토도 늘고 백성도 많아지고 나쁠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때 고려에 불과 한 4년 동안 엄청난 일들이 생깁니다. 불길한 징조들이 막 생기기 시작해요. 가뭄이 지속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개경에 막 지진이 일어나요. 큰 화재가 발생을 하고 역병이 돌아요. 지금 전염병, 코로나처럼 전염병이 돌아요. 그 다음에 붉은 안개가 막 껴요. 그 다음에 호랑이가 궁궐까지 와서 사람들을 물어가고. 옛날에 이 호랑이에 관한 것은 정말 왕들이 어쩌지 못하는 그런 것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왕의 조선시대, 나중에 조선시대도 왕의 업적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호랑이로부터 백성들을 보호하는 것. 이게 되게 중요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막 갑자기 어디선가 송충이가 엄청 늘어나갖고 채소 농사를 다 망가뜨린다든지, 또는 역모, 내가 왕이 되고자 하는 이런 역모 사건들이 막 발생을 해요. 자, 이러면 나라가 좀 어수선해지겠죠. 이런 와중에 이 여진에서는 또 원안부 여진이라고 하는 이쪽 위쪽에 원안부 여진이라고 하는, 자, 원안부 여진이라고 하는 곳에 오화속이라는 사람이, 이게 사람 이름이에요. 오화속. 나중에 얘 동생 뭐 아골타가 그 여진을 또 다스리기도 하는데, 이 오화속이라는 사람이 이 여진족의 여러 부족들을 갖다가 팍 치고서 내 편으로 만듭니다. 근데 이 여진족들은요, 말이 특이했대요. 말에다가도 철로 갑옷을 입히는 거예요. 그럼 말이 되게 힘들겠죠. 그런데 전쟁에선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에서 우리가 활을 사람한테도 쏘지만 말한테도 쏘거든요. 왜? 말한테 쏘면 말이 엑 하고 꼬꾸라지면 사람도 떨어지니까 전쟁에서 이길 확률이 높고, 그런데 이 말도 갑옷을 입혀놓으니까 말이 화살을 안 맞아요. 뚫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되게 센 거예요. 근데 얘들이 그냥 지네 부족 여진족들만 이렇게 규합을 하고 이렇게 모였으면 괜찮은데 자꾸 고려를 침입을 해요. 심지어는 이쪽 강동육주에 있는 이쪽까지, 뭐 정주라고 하는 이쪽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자, 고려 조정에서는요, 이때 임금이 누구였냐면 숙종이었는데요.
이 대책을 마련해봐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 여기를 토벌할 대책을 마련해봐라. 그런데 이때 임간이라는 장군이 얘기합니다. 전하, 폐하, 지금은 이 대책을 마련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급한 대로 빨리 가서 여진족들을 공격해야 됩니다. 라고 하고 군사를 끌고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크게 패하고요, 퇴각을 하게 됩니다. 이때 아주 재미난 인물이 하나 나옵니다. 자, 임간이라는 사람이 가서 패배를 했는데 이때 여기에 앞으로 계속 나오게 될 아주 유명한 인물이 나오는데요. 척준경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자, 이 척준경은 원래 군인이 아니라 무반이 아니라 무신이 아니라 문신이었어요. 그리고 아주 하급 관리였어요. 낮은 직책의 관리였는데 임간에게 가서 저에게 말과 갑옷과 무기를 좀 주시시오 하고 합니다. 그러더니 적진으로 혼자 들어가서요, 적장 3명의 목을 베고 고려군들이 탈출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면 전투력이 어마어마했던 거죠. 게임으로 치면 레벨이 그냥 장난 아니었던 거예요. 딱 볼 때는 별로 아니었는데 이랬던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고려 조정에서는 이제 여진족들이 좀 불안해집니다. 이거 여진족들이 자꾸만 이렇게 쳐들어올 기미가 보이고 이러니까 우리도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우리 이 고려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이 이때 등장을 하게 됩니다. 바로 누구냐? 윤관이라는 사람이에요. 자, 윤관은요, 아까 척준경도 원래는 무신이 아니었다고 했죠. 윤관도 무신이 아니었어요. 문신이었어요. 여기 막 새기는 문신 말고요. 자, 문하시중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조선시대로 따지면 영의정, 오늘날로 치면 국무총리 정도 되는 이거는 이걸로 쓸게요. 문하시중이라고 하는 직책에 있었습니다. 그만큼 높은 직책에 있는 문관이었는데, 자, 여진족을 토벌하기 위해서 나갑니다, 윤관이. 그런데 처음에는 작은 승리를 하지만 나중에는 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철갑 기병이 있었어요. 말 타고 오는 군사들을 당할 수가 없습니다. 보병들을 걸어가면서 이렇게 막 창 들고 싸우는데 막 말 타고 와갖고 막 칼을 막 휘두르는 이 군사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병력의 절반가량을 잃고 패배하고 맙니다. 윤관이 이제 여진족에게 강화 협상을 합니다. 강화라는 건 화해하자는 거예요. 야, 그래 니네 이제 할 만큼 했잖아. 그리고 니네 우리한테서 뺏어간 것도 많잖아. 이제 그만 좀 돌아가줘.
오화소기, 아까 얘기했던 오화소기, 여진의 오화소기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우리가 별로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 알았어. 그리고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나갖고 윤관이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 여진한테 당했어. 짜증나, 화나. 그래서 윤관이 특수부대를 창설을 합니다. 그 특수부대가 바로 뭐냐면 별무반입니다. 역사에서 이 별무반을요, 고려시대 별무반을 조선 후기 대한제국에 나오는 별기군하고 되게 헷갈리거든요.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건 별무반입니다. 별무반. 네. 자, 별무반은요, 당시에 군사를 17만 명 정도를 모았다고 해요. 야, 이 정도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이 17만 명의 병사를 모았다는 얘기는 그냥 별 특별한 일 없는 사람은 다 모은 거예요. 나라의 비상령을 발령을 해서 모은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별무반은요, 신기군이라는 군대가 2만 정도 있었어요. 자, 이 신기군은 뭐냐면 말 타는 기병대입니다. 그리고 역사책에 많이 신보군으로 많이 나와요. 나머지가 신보군인데 신보군은 보병대대로 많이 나와요. 그런데 사실은 이 신보군 안에는요, 다 신보군이 아니라 각자의 역할로 편성이 쫙쫙 돼 있었다고 합니다. 되게 재미난 것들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도탕군이라고 해요. 이 사람들은 엄청 빠르고 아주 정예의 군들, 이게 싸우는 실력이 뛰어난 사람들, 오늘날로 치면 무슨 특수부대, 해병대, UDT 뭐 이런 사람들처럼 도탕군. 그 다음에 경궁군이라고 해서 경군군, 경군, 궁자는 활궁자예요. 그래서 아주 센 활이죠. 강한 활을 다루는, 그래서 멀리 날아가고 세게 꽂히고 이런 활을 다루는 경궁군. 또는 정로군이 있었는데요. 정로군은 석궁이에요. 여러분들 석궁 알죠? 이렇게 돼서 쏘는 거. 활을 이렇게 쏘는 게 아니라 쏘는 거예요. 근데 이 석궁은 파괴력이 상당히 강해서 여진족들의 갑옷을 뚫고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또는 되게 재밌는 게 발화군이 있었어요. 불 지르는 거예요. 근데 불을 지르는 거는 상대방이 이게 말을 타고 오는 상대방을 막기 위해서기도 하고 뭐 다른 데로 쫓아버리기도 하고, 그래서 활에다가 끝에다가 불을 붙여갖고 이렇게 쏘는. 그 다음에 항마군이라고 해서 당시 승려들로 이루어진, 고려는요 불교 국가거든요. 그래서 막 소림사 샥 하는 이 소림사 못지않은 무예 실력을 갖춘 우리나라 스님들, 승려들로 만든 항마군까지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이제 전쟁 준비를 다 마쳤어요.
출정을 해야 됩니다. 아, 여진족들 내 진짜 저번에 당했는데 이번에 복수를 해주겠어 하고 출정을 하려고 하는데 어머나, 숙종 임금이 그만 돌아가십니다. 임금이 돌아가시는데 전쟁을 할 수 있을까요? 전쟁이 2년간 미뤄집니다. 그 2년간 전쟁이 미뤄진 동안 이 원안부의 오화섭도 병력을 꾸준히 모으고 얘네도 세력을 확장하게 됩니다. 자, 숙종 다음에 이제 임금이 예종 임금인데요. 예종 임금이 즉위를 해서 2년 후에 윤관에게 명령을 합니다. 자, 가세요. 가세요. 자, 어디로? 네, 여진을 정벌하러 가야죠. 네, 이 예종 임금에게 윤관은 스승과 같은 존재였고요. 여기에 부대장으로 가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면 오연총이라는 사람이에요. 같이 갑니다. 자, 이때 누구도 같이 갈까요? 아까 얘기했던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자, 기억나나요? 혼자서 막, 예? 네, 척준경도 같이 가게 됩니다. 이 척준경이 활약을 잘해요. 보세요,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여진 쪽으로 갑니다. 자, 이제 여진족을 공격하기 위해서 딱 가는데 윤관이 여기서 하나의 작전을 펴니다. 어떤 역사학자들은 이 작전이 윤관의 큰 실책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왜냐면 보세요. 이쪽 여진족들 부족들이 있는데 이쪽에 뭐 작은 부족들이라서 이쪽에 이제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을 초대를 합니다. 너희들 초대할게. 오늘날 치면은 파티 열어줄게. 우리 집에 놀러와 하는 겁니다. 파자마 파티인가요? 네, 아무튼 합니다. 그러니까 여진족들의 입장에서는 아, 고려가 다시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아, 고마운 고려 하고서 옵니다. 막 술도 먹이고 고기도 먹이고 삭해요. 그런데 윤관이 이 술에 취한 여진족 족장들 뭐 이런 사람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얼핏 보면 대장들을 족장들을 죽였으니까 전쟁에서 승리한 것 같지만 이 여진족들의 마음을 잃게 돼요. 아니, 술 사준다고 불러놓고서 다 죽여? 아, 난 이네를 도울 수가 없어. 현지인들의 도움이 받지 못하게 돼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별무반은 병력이 상당히 셌다고 했죠. 17만 병력이 쳐들어가니까 여진족들이 도망을 치고요. 석성이라고 하는 지역, 뭐 이 지역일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석성이라는 지역에서 얘들이 성을 딱 문을 닫고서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전에 거란 침입에서는 우리가 성에서 막 수비를 했죠. 저기 공격을 할 때, 저기 이렇게 공격할 때 우리는 이렇게 수비했습니다. 이번엔 바뀌었어요. 네, 고려가 성을 향해서 공격하고 여진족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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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을 지킵니다. 자, 이때 이 척준경이라는 사람이요.
척준경 또 나왔습니다. 척준경이라는 사람이 장군에게 갑니다. 장군, 저에게 방패 하나만 주십시오. 방패를 딱 들고 날아오는 화살을 막으면서 성을 혼자서 기어 올라가서 성에 올라가서 적장들을 막 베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에 적장들이 있는 그 성루에 딱 오게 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방패 하나 들고 이렇게 간다. 이 사람, 야, 대단하죠. 그리고서 이쪽 지역에다가 성들을 쌓기 시작해요. 원래 처음에 6개를 쌓았는데요. 나중에 여기 이게 되게 유명한 명칭이 동북구성이에요. 동북구성. 네, 글씨가 좀 이상하네요. 동북구성. 근데 처음에 6개 정도의 성을 쌓아요. 근데 아까 얘기했던 오화숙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우리가 진 것도 모자라서 여기 빨리 막 성까지 쌓고 있어? 아, 이거 큰일 났네. 남은 여진군들이 또 전투를 벌입니다. 근데 쫓아가요, 우리가. 걔들을 쫓아갔는데 그만 함정에 빠지고 맙니다. 여진군의 포위가 돼요. 그래서 윤관과 오연총 장군이 포위가 돼서 죽을 고비를 넘기고 있습니다. 이때 척준경이 혼자 적진을 향해 가려고 합니다. 그러자 동생인 척준심이 나서서 말립니다. 형, 지금까지 살았지만 이번에 형 진짜 죽어 이러면, 아이고 그러면 안 돼. 근데 여기를 뚫고 들어가요. 그래서 윤관 오연총을 다 구해냅니다. 자, 여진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장수 하나가, 상대방의 장수 하나가 수많은 병사를 뚫고 들어와가지고 자기네 장수를 구해간다. 와, 저렇게 잘 싸우는 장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기가 꺾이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여진과의 전쟁은 고려가 어쨌든 이긴 걸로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자, 뭐 지금 운동 경기처럼 몇 대 몇 해갖고 이긴 건 아니지만 이렇게 좀 전쟁이 정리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고려의 여진 정벌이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선생님 명칭을 좀 바꿔 쓰고 싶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난 역사지만 정벌이라고 하면 좀 너무 우리가 더 위에 있고 저 아래 것들 이러는 느낌이잖아요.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여진과의 전쟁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다른 그 역사 강의처럼 막 화려한 영상이 있는 건 아니지만 선생님 설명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지금 예상으로 다음 편에는요, 갑자기 시대를 뛰어넘을 거예요. 물론 고려시대의 이야기지만 갑자기 시대를 뛰어넘어서 1950년대로 가서 그 이야기를 들려줄 텐데요. 왜 고려시대와 1950년대가 관련이 있는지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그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